많은 분들이 기다리셨을 현대차 6월 예상 납기 일정, 과연 어느 정도나 걸릴까요? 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재미있는 신차 정보 받아가세요. 안녕하세요, 차사노바입니다. 이번 달 들어 많은 모델들의 납기 일정이 줄어들었는데요. 그중 2년씩 걸리던 전기차의 납기일이 크게 줄었습니다. 아마도 차량용 반도체 공급이 원활해지면서 생산량이 크게 늘어난 것으로 보이네요. 그러면 현대차 6월 납기 일정 다같이 한번 보실까요? 먼저 올해 초 페이스리프트 모델을 발표하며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 아반떼 모델입니다. 올해에만 1만 6천 대 가까이 팔리며 높은 판매량을 보이고 있는데요. 납기일은 어떨까요? 지난해 12월 기준 아반떼 1.6L 가솔린 모델은 9개월을 기다려야 했었는데요. 이젠 3개월 내에 출고가 가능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LPI 모델 역시 3개월 정도 소요됩니다. 하지만 하이브리드는 12개월 정도로 여전히 오래 걸리는데요. 공급 대비 수요가 너무 많기 때문이라고 하네요. 다음은 최근 파격적인 페이스리프트로 등장한 쏘나타입니다. 최근 디자인이 변경되며 그랜저, 스타리아와 현대 패밀리룩을 이루고 있는 모습인데요. 1.6L 터보는 7개월, LPI 모델은 6개월, 2.0 가솔린과 N라인은 5개월, 하이브리드 모델은 10개월 이상 소요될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으로는 그랜저입니다. 최근 품질 이슈가 발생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높은 판매량을 올리고 있는데요. 2.5L 가솔린은 3개월, 3.5L 가솔린은 8개월, LPI 모델은 7개월, 하이브리드 모델은 6개월 정도 소요될 예정입니다. 다음으로는 전기차인데요. 확실히 반도체 부품 이슈가 해소돼서인지 작년 말엔 18개월이나 걸리던 납기 일정이 아이오닉 5는 1.5개월, 아이오닉 6는 1개월로 줄어들었습니다. 다만 아이오닉 5 비전루프 옵션을 선택할 경우 납기일이 조금 지연될 수 있습니다. 현대차의 내연기관 SUV, RV 모델들의 납기 일정입니다. 먼저 베뉴의 경우 모든 모델이 10개월 이상 소요될 것으로 예상되고요. 최근 쟁쟁한 경쟁 차량들이 많이 출시돼서일까요? 코나는 모든 모델들이 1개월 이내에 출고가 가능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다음으로는 페이스리프트를 앞두고 있는 투싼인데요. 가솔린과 디젤은 2개월, 하이브리드는 7개월 이상 소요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올 여름 풀 체인지 신형으로 나올 산타페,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받고 있죠. 가솔린, 디젤, 하이브리드 모두 출고까지 3주 정도 소요될 것으로 보입니다. 연식 변경 모델로 출시된 팰리세이드의 경우 가솔린, 디젤 모델 모두 3주가 소요됩니다. 수소차인 넥소는 바로 출고가 가능하다고 하네요. 스타리아의 경우 카고 두 모델 모두 디젤은 3개월, LPI는 10개월 정도 소요되고요. 투어러, 라운지 모델은 디젤은 5개월, LPI는 11개월 정도 걸릴 예정입니다. 듀얼 선루프 선택 시에는 추가적으로 납기일이 지연될 수 있다고 하네요. 마지막으로 포터인데요. 일반 슈퍼캡의 경우 디젤은 10개월, LPI는 1개월 소요됩니다. 더블캡 디젤은 1.5개월, LPI는 1개월 소요될 예정입니다. 포터 EV는 2개월 정도 걸릴 예정이라고 하네요.
전반적으로 내연기관과 전기차 모델들은 납기일이 줄어든 반면에 하이브리드는 코나를 제외하면 대부분의 차들이 납기까지 6개월 이상 걸릴 것으로 보입니다. 현대차의 6월 예상 납기 일정 유용하게 보셨나요? 앞으로도 매월 유용한 자동차 납기 일정 계속 빠르게 올릴 예정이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차사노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